콜라겐 미스트 찐 후기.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추천하는 필수 미스트. 아침 저녁 건조해지기 시작해서 구매한 은율 데일리 케어 콜라겐 미스트. 건조한 피부에 수분을 즉각 충전해줄 이 미스트 진짜 대박이에요. 촉촉함과 생기를 동시에 부여하는 콜라겐이 잔뜩. 안개 분사로 얼굴에 고르게 퍼져서 메이크업 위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백 밀리리터 용량이라 가방 속에 쏙 들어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뿌릴 수 있어요. 저는 집회사 가방 속에 하나씩 넣어두고 아주 잘 쓰고 있어요. 두 번째 추천하는 펩타이드 주름 흔적 에센스 미스트. 이 미스트 하나로 주름 개선과 보습을 동시에 할 수 있어요. 아침에 세안 후 메이크업 전에 뿌리면 하루 종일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. 안개처럼 고운 분사력 덕분에 얼굴 전체에 고르게 퍼져요. 은은한 꽃향기가 기분까지 산뜻하게 해주니 매일매일 사용하기 좋습니다. 건조한 계절에 충분한 보습으로 주름까지 챙기세요.